나사로의 얘기를 통해서 오늘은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죽음을 가끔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죽는다, 무서운가요? 아니면 죽음, 그러면 두려운가요? 저희가 또 죽음이 왜 우리에게 오는 것이며 여기에 예외적인 존재가 있을 수 있을까? 당연히 없죠. 아무도 없죠. 그런데 우리는 삶 속에 이 죽음이 또 없는 것처럼 이렇게 행동하고 삽니다. 그리고 되게 행복하고 좋을 때는 뭐 아예 이제 죽음에 대해서 잊어버리죠. 그런데 그런 행복한 순간에 죽음 얘기하면 또 기분도 나빠져요. 그러나 피할 수 없는 것, 이거 당연한 것입니다. 오늘 이 나사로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 인간에게서의 죽음의 그 중요성이 무엇인지, 또 이것을 깨뜨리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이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는 그 은혜에 들어가는 것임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되죠. 오늘 함께 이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 받기를 소원합니다. 이 예수님이 이제 사랑한다라고 표현하는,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성경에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대놓고 이게 누구누구를 사랑한다. 물론 당연히 모두를 사랑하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사로와 마르다 그리고 마리아를 사랑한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분명히 오늘 본문에서도 그렇게 나오는데 성경에 보니까 이제 나사로가 아프기 시작했고 그의 누이들이 이제 예수님께 사람을 보냈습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당신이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라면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병들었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빠르게 움직여서 찾아가 봐야죠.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이 뭐냐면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별 대수롭지 않게 반응을 하셨어요. 그리고도 그 계셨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셨다, 성경은 말합니다. 이 마르다와 마리아는 어떻게 느끼고 있을까요? 또 예수님은 왜 사랑한다라고 하는데도 빨리 움직이지 않고 늦게 가셨을까요? 종종 이제 목회를 하다 보면요, 우리 교회에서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고 성도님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목사님은 사랑이 없어.
낄낄거리는 사람은 그죠? 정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지금 분명히 나사로도 사랑하고 사람을 보내 마르다와 마리아도 사랑해요. 근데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지금 시간을 늦추고 있어요. 우리가 사랑한다 그러면은 대다수 즉각적으로 움직일 것 같은데 목사님에게 사랑이 없다 이렇게 표현할 때는 어쩌면 내 방식의 사랑을 지도자들로부터 기대하는 것은 아닐까. 그런데 사실은 예수님의 사랑은 깊은 사랑이고 분명히 의도가 있으신 것이죠. 우리가 때때로 목회자들에 대해서 기대감이 좀 무너질 때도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간마다 어려울 때마다 찾아가지고 대화하고 하는 거 당연히 맞죠. 그런데 그거보다 시간마다 엎드려 또는 매일같이 우리 성도들을 향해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의탁하고, 그리고 그들을 향한 그 깊은 사랑은 겉으로는 잘 안 나타날지 몰라도, 그래서 내가 느낄 수 없어, 내 방식으로 느낄 수 없다 그랬다 그래서 사랑이 없다 이렇게 표현하기는 어렵다라는 것이죠. 나 어려울 때 컨택하는 리더 당연히 필요하지만 성도들이 많고 여러 상황 속에서 못한다 할지라도 나의 리더는 나를 깊이 사랑하고 우리를 위해 엎드려 날마다 기도해 주시는 그런 분이야. 그 사랑 결코 변하지 않을 거야 라고 가지고 있어야 사랑의 교제가 일어나죠. 하나님을 향해서도 똑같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죠. 하나님, 이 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이 사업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이 직장이 필요합니다. 학교 들어가고 싶습니다. 할 일이 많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내 시간에 따라서 딱딱딱 안 움직여 주시기도 하죠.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성도들이 실망하죠. 그런데 하나님 정말 우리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응답 안 하시는 것일까? 아니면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하나님의 시간 속에 이루시는 것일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분명히 예수님 늦추셨어요. 그리고는 이제 그 나사로가 있는 그 땅으로 이제 갔습니다. 걸어서 가니까 거기에 예수님이 오신다라는 얘기를 듣고 마중 나간 사람이 있어요. 제일 먼저 마중 나간 사람은 마리아와 마르다 중에 마르다가 먼저 나가죠. 성경에 보니까 마르다는 좀 행동주의자예요. 섬겨도요, 조용히 섬기는 게 아니라 막 먹을 거로 섬기고 막 이렇게 액션으로 섬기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마르다가 예수님을 쫓아갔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 이런 말을 합니다. 자, 요거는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자, 마르다가 예수님께 무슨 말을 했는가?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자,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이 마르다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주님 여기 계셨으면 내 오빠 나사로가 안 죽었을 거예요. 여러분, 이 반응에 여러분 어떤 감정을 느끼시나요? 만약에 여러분이 마르다라면 이 말을 할 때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 느낌일까요? 원망?
아니면 소망이 없다 이제는? 그죠? 왜 이 얘기를 먼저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하시는 걸까? 여러분, 이제 오빠가 죽었고 성경에 보니까 벌써 사흘이나 지났다 그랬어요. 그러면 예수님 오신 것에 대해서 죽기 전에 좀 살려주시지, 오셔서 그냥 죽기 전에 모든 일을 좀 처리해 주시지, 이제 돌아가시고 나니까 이제 다시 살아날 희망은 없다. 이런 표현으로 이런 말을 하는 거 아닐까 싶죠. 그런데 그 뒷말에다가 요 말씀을 덧붙입니다. 자, 요거 다시 한번 크게 읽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아나이다. 아멘. 자, 금방 뭐라고 말했어요? 주님, 아플 때 미리 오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이제 이미 돌아가셨잖아요. 그러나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간구하면 하나님이 그 음성을 들을 줄 믿습니다. 믿음의 고백이죠. 우리는 아멘 해야 되죠. 그죠? 그럼 예수님이 뭐라고 답하시겠어요? 뭐라고 답하시냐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 이제 마르다의 답이 뭐여야 될까요? 한번 크게 합시다. 아멘. 그죠? 이게 답이죠. 이게 답이죠. 그런데 본문에 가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그 다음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한번 또 이거 크게 한번 같이 읽죠. 같이 읽습니다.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뭔 말이에요? 아무런 감동이 없죠 지금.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믿음도 이런 믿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앞에 주님 조금 더 일찍 오셨더라면 내 오라비 죽지 않았을 건데요. 하지만 주님이 지금이라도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주님의 뜻을 이룰 줄 나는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답이 뭐예요? 네 오라비 살아난다. 그럼 우리는 아멘. 그러고는 이제 기다리면 되는데, 그죠? 그런데 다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부활 때 되면 살아나죠. 무슨 마음으로 이 답을 할까요? 제가 돌아보면서요, 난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저도 답을 아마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제가 예수를 지금 평생 믿어오고 있거든요. 태어나면서부터. 그런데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제가 가는 길마다 인도하시고 내 앞길과 내가 해야 될 분명히 알고 계시고 인도하시는 분 난 좀 믿어요. 그런데 때때로 즉각적으로 네 오라비가 살아난다라고 말씀해요. 즉각적인 지금 주님은 행하심을 요청하는데 저는 답이 맞죠. 저 이제 부활날 되면 다 살아나지요. 다시 말해서 어쩌면 이 답은 내 지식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을 바라보며 이제 죽은 사람이 어떻게 금방 일어납니까? 저 주님 오시는 그날에 우리까지 다 일어나는 그날에 우리 오빠 일어나지 않겠어요? 라고 말하는 그런 모습은 아닐까. 주님 믿습니다 라고 말하면서도 정작 우리의 마음에는 내 방식으로 이거는 이제 끝났으니까 그럼 다른 걸 하나님이 주시겠지라는 기대하는 방식으로 혹시 믿음 생활하는 건 아닐까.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 말에 대해서 응답하지 않고요. 직접 이제 그 무덤가로 가시고 이제 그 나사로를 향한 그의 마음을 표현하셨어요. 자, 본문에 보니까 33절 말씀 우리 안 읽었기 때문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한 목소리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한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한 번 더 읽습니다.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아멘. 저도 이 부분을 또 다시 묵상하면서요. 이제 곧 살려주실 거잖아요. 우리 본문 우리는 스토리를 알잖아요. 그죠? 금방 살려주실 거예요. 이제 좀 있으면. 그런데 예수님이 왜 그 모인 무리들의 앞에 가서 비통히 여기시고 슬퍼하시며 예수님 왜 우셨을까? 좀 성질이 좀 못된 김대영 목사는요, 아마 제가 예수였다면 그랬을 거예요. 예수님이었다면 이랬을 거예요. 좀 고마해라 이제. 내가 행하면 될까 아이가? 정말 그런 마음 안 드세요? 그죠? 이제 몇 분만 지나면 살리실 건데 울고 있는 그 사람들을 바라보며 왜 예수님이 마음속에 같이 슬퍼하시고 같이 우시는 것일까? 어쩌면 우리 인생에 지금 며칠 사이에 죽음을 바라보고 애통하는 그들의 마음 공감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그죠? 하나님은 능력자이시고 내 삶을 너무나 힘들고 지치고 맨날 어려운 삶이 지속되는 내 인생, 주님 아시겠어요? 당신은 하나님이시잖아요. 내가 지금 절망하고 내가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고 가장 친했던 사람으로부터 이별을 통고받는, 힘을 다하여 모든 일을 위해 애쓰고 힘썼던 사업들이 무너지고 날마다 기도하며 나라가 바로 서기를, 남북이 통일되기를, 잃어버렸던 우리의 가족들이 만날 수 있는 그 날을 바라보며 지금까지 살고 있는데, 그 외로움 가운데 허덕이고 있는데, 주님 그거 아세요? 당신은 하나님이시잖아요. 혹시 우리는 그런 마음 없나요? 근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실까? 안다. 내가 같이 너희와 같이 운다. 공감하시는 주님의 모습 여기서 볼 수 있죠. 그래, 나 배신당했다. 가장 가까웠던 나의 내 제자가 나를 팔아먹지 않았냐? 나의 수적이었던 베드로가 매 맞는 순간에 나와 눈이 마주칠 때까지 나를 부정하고 모욕하며 저주한 그런 일 너희가 모르냐? 주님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겠어요? 아마 같이 우시는 거에는 분명히 우리의 삶을 공감하시는 주님의 모습이 있을 거예요. 지금 분위기가 죽음을 앞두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 분위기가 낮기 때문에 주님이 거기에 동참하시는 그러한 마음 분명히 있겠죠. 그런데요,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왜 너희들이, 왜 우리들이 주님 포함해서 죽음을 맛보아야 하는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우리에게 죽음이 오죠? 왜 우리에겐 죽어야만 하는 존재죠? 인생의 가장 근본적인 이 문제를 주님이 바라보시면서 나사로가 잔다라고 표현하시지만 이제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그 표현하시지만, 그러나 분명히 죽음을 맞닥뜨리는 게 인생이요. 그것으로 인해 슬퍼하고 사는 것이 인생이요. 죽고 나면 이별하여 당분간 만날 때까지는 이별하고 사는 것이 우리 인생 아니냐. 왜? 너희들이 내가 창조할 때 너희들은 죽음을 맛보지 않는 에덴 동산에서 사는 축복의 사람들이었는데 왜 지금 죽음 가운데 허덕이고 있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왜 죽음이 왔죠? 창세기 2장 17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한번 크게 읽을까요? 같이 읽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런데 여러분, 분명히 이렇게 말했는데 사단은 와서 뭐라고 말해요? 네가 그것을 먹어도 죽지 않는다.
사람이 그것에 대해 따먹는 순간 하나님과 분리되며 죽을 수밖에 없는 이미 죽은 존재로 하나님과 분리되었고 육신의 시간은 조금 늦은 듯 하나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간의 삶이 있고, 더더군다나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이 세상 만물을 다스리는 권세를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었는데 사단의 이 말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그 사단에게 종노릇하는 자가 되어버려 우리가 쓰고 있는 권세와 권능과 그 하나님께 주신 능력들이 하나님이 아닌 사단의 종노릇하는, 사단에게 바치는 그런 능력으로 전락해버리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을 보시며 주님은 우리를 향해 우신다라는 사실이죠. 여기 우리 모두 죽음에 대해서 예외 없어요. 그런데 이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실 수 있는 분이심을 주님은 분명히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인생 그렇게 살아야 할 것을 보시며 애통해 하신다. 더더군다나 이제 주님도 우리 때문에 죽음을 맛보셔야 하는 그 순간을 보시고 계시죠. 좀 더 깊이 묵상해 보면 너희들을 위해 내가 죽어야만 하는 이 죽음의 권세가 쉬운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나사로에게 가까이 갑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돌을 옮겨 놓으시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한 절 더 읽습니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예수님은 권능자이시고 예수님은 온전한 인간이요 온전한 하나님이시지만 가서 딱 열어놓고 자, 돌 굴려서 옮겨놔라. 그리고 이제 딱 열어놓고는 나와라 하시면 되잖아요. 그런데 먼저 기도하시는 거죠. 하나님 앞에. 지금 기도의 장면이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주님 들으시는 분 맞지요. 하나님, 내가 이 모든 지금 이 과정이 하나님께 영광이요 또한 나의 삶에 앞으로 나아갈 해야 할 일들에 대해 주님 알리시는 이 일인 줄 믿습니다. 이제 내가 선포하고 할 일에 하나님 능력과 은혜로 도와주십시오 라는 기도가 이 주님의 기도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 내가 할 수 없다고 여기는 일, 내가 다른 사람과 비교해봐야 열등하다, 나는 안 된다라고 싶은 일들, 불안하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른다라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도 우리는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반드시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 내 방식으로 가겠다, 가실 수 있죠.
그렇지만 주님도 주님의 일을 행하시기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행하시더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보이시며 우리들에게 본이 되시는 모습, 우리는 따라야 될 필요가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말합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어떻게 됐을까요? 네, 그죠? 나오죠. 어떻게 나와요? 본문에 보니까 옷을 말끔히 차려입고, 그죠? 완벽한 모습이 나오는 게 아니라 죽었을 때에 쌌던 그 모습 그대로 나오게 되죠. 그리고 나서 풀어주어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점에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이 있어요. 나사로가 예수님의 권능으로 이 땅 위에 딱 살아났잖아요. 아멘이죠? 이거 믿으시죠? 좀 분위기가, 예, 아멘이 좀 작네요. 예. 자, 이렇게 예수님의 권능으로 살아난 나사로 다시 죽었을까요? 안 죽었을까요? 그죠? 우리는 <laughs> 나사로가 아직까지 살아있는 거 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살아가는 동안에 나사로에겐 죽음에서 살리시는 권세를 보이셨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날마다 기도 속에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 요청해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내주시고 회복시키시고 인도하시죠. 이거 기적이죠. 그러면 그 기적 한번 일어나고 나면 내 평생에 필요 없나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필요가 없나요? 계속 기도할 필요가 있죠. 그러면 왜 계속해서 하나님은 기적을 베푸실까요? 어차피 나사로 살다가 죽을 건데 뭐하러 살리셨을까요? 이거 나사로 살리면서 어떤 유익이 있었을까요? 그리고 나사로는 어떤 마음으로 살았을까요? 제가 질문이 너무 많죠? 예, 한번 한 주간 동안 이 말씀들을 이렇게 한번 생각하면서 묵상하고요. 각자 여러분의 그루터기 속에서 여러분 그 마음의 답들을 나누는, 이렇게 묵상하고 나누는 시간이 꼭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자, 나사로는 아마 이렇게 살았을 거예요. 나는 죽었다 살아난 존재다. 남은 삶은 이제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고 나의 남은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지. 분명히 그랬을 거라고 저는 믿어요. 아멘 안 하는 분위기죠. 끝까지 오늘. 그죠? 예. 자, 그리고 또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깜짝 놀라는 거죠. 죽은 자를 살리신. 제가 시간상 읽지 않았지만 중간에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님 비아냥거리는 사람이 있어요. 자, 저 사람 진짜 저들 사랑한 사람 맞냐? 소경은 이 눈뜨게 하면서 죽은 자는 못 살리냐? 아팠던 사람 못 낫게 하는 정도야? 라고 그들 말하던 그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뭐야? 우리의 상식과 모든 걸 넘어서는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이 있네. 저분 메시아 맞네.
예수님께는 어땠을까요? 사람들에게 맨날 좀 앞에 보니까 또 거기 가실랍니까? 거기 가면 돌 맞을지 모르는데 주님은 꿋꿋하게 하실 일을 하시는 거죠. 사람으로서는 때로 그들에게는 이단같이 느껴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자같이 느껴졌을지 몰라도 권능을 통하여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메시아이심을 분명히 드러내시는 모습을 볼 수 있죠. 하나님은 어떠세요? 이 모든 것의 주관자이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이 사건으로 인해 드러난다는 사실입니다. 기적의 목표가 뭐죠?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기도하며 그 기도가 이루어지길 원하는 게 뭐죠? 여러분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빈 지갑에 돈 넣어주시고 건강 필요한 것에 건강 주시고 여러분이 지금 힘들고 어려운 일들에 그 길 열어주시고 잡 주시고 학교 주시고 하는 거, 그래서 그 은혜로 내가 살아가는 거, 넉넉한 거 누리는 거, 이게 목표인가요? 우린 이걸 뭐라고 말하냐면요, 이걸 중심으로 사는 믿음 생활을 뭐라고 말하냐면요, 기복적인 신앙이라 그래요. 날마다의 생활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시고 주시는 그 기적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맛보라고, 주님과 남은 생에 같이 동행하라고, 가는 길이 아무리 때때로 어렵고 힘들고 막히는 것 같고 안 되는 것 같아도, 건강이 모자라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삶인 것 같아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주님은 늘 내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동행하시는 분이심을 알라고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심을 믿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사로뿐만 아니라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이 기적으로 인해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 삶의 윤택함만 채우지 말고 나의 윤택함으로 인하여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볼 수 있도록, 나의 윤택함으로 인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도록, 그리고 내 삶 속에 때때로 그것으로 한 번 끝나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네 번 어려움이 계속 온다 할지라도 나는 담대하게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주님 앞에 엎드리는 자마다 상 주시는 이심을 나는 믿는다. 라는 믿음으로 끝까지 주님 앞에 서는 끝까지 달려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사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 남은 생에 주님을 향해 열정적으로 달려가십시오. 그리고 이 본문 여러분 잘 묵상하시면서 이번 한 주간 묵상한 것 그루터기에서 나눔을 가지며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는 축복의 시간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나사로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고 죽은 존재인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았지만 여전히 우리의 육신의 죽음은 앞두고 있습니다. 이것이 두렵고 때때로 언제 어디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불안하고 또 이것으로 인해 때때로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그런 삶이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것에서 벗어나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사는 것이며 이 죽음의 그 권세를 깨뜨리기 위해 예수님이 오셨고 실제로 이 사건이 이제는 나에게 큰 은혜로 온 그러한 존재, 그 은혜를 받은 존재인 것을 우리가 늘 인식하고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 일들마다 주님 함께 하심으로 이루시는 그 기적이 날마다 우리의 삶에 있기 원합니다. 그 기적 중심으로 살아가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왜 그 크신 은혜를 베푸시는지 의도를 파악하지 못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주신 그 은혜들을 늘 기념하며 기억하며 삶 속에 어떤 일이 온다 할지라도 나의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나의 인도자 되어주시고 내 길을 여시고 나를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나아가는 그 믿음으로 마지막까지 달려가는 그러한 삶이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과 부족한 종에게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가지고 있는 많은 누구도 알지 못하는 기도의 제목들 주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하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축복이 날마다 우리의 삶에 넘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큰빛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이 지역과 세상 세계를 향해 주님 주신 그 사명을 위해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는 모든 열정과 그 사랑과 실천들이 주님 앞에 올려지게 하여 주시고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사랑, 그 은혜를 선포하는 교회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 앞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